걸 보고 공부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PBR이니 PER이니 매물대 개념 이 용어들을 어디서 보는지도 몰랐습니다. 저는 처음 주식 시작할 때 블로그에서 추천 종목으로 시작했어요. 그러다 보니 이 주식이 좋은 건가? 마이너스 수익률이 계좌에 찍혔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그 주식 왜 사셨나요? 혹시 유튜브 보다가 이거 대박난다 해서? 아니면 블로그에서 지금이 기회다 라고 해서? 그것도 아니면 친구 추천으로 사셨나요? 네, 제가 그랬습니다. 저도 처음 주식 시작할 때 아무것도 몰랐거든요. 그냥 추천해주는 종목 샀습니다. 처음엔 좀 오르나 싶더니 결국 어떻게 됐을까요? 이 주식이 좋은 건가? 나쁜 건가? 지금이라도 팔아야 하나? 이런 고민만 하다가 매도, 매수 타이밍 다 놓치고 제 계좌엔 처참한 마이너스 수익률만 찍히더라고요. 소위 말하는 고점 판독기가 바로 저였습니다. 그제서야 정신이 들더군요. 아, 공부해야겠다. 근데 막상 하려니까 너무 막막했어요. PER, PBR, 매물대 뭐 이런 뭔 소린지 몰랐습니다. 그래서 저는 주식책을 파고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충격적인 사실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오늘 영상 저처럼 묻지마 투자로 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해 또는 주식을 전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대박 수익률은 장담 못해도 적어도 계좌가 반토막 나는 최악의 상황은 무조건 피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책을 읽으면서 깨달은 가장 큰 문제는 이거였습니다. 우리가 마트에서 콩나물 하나 살 때도 100원이라도 싼 거 찾으려고 가격 비교를 하잖아요. 당근마켓에서 중고 물건 살 때도 이 가격 맞나요? 하고 따져봅니다. 그런데 내 피 같은 돈 몇백만 원, 몇천만 원을 넣는 주식은 그냥 가격도 안 보고 산다는 거예요. 이 회사가 1만 원의 가치가 있는지 10만 원의 가치가 있는지 따져보지도 않고 남들이 좋다니까 사는 겁니다. 우리가 실패한 이유는 가치보다 비싼 가격에 샀기 때문입니다.
그럼 이 가치가 싼지 비싼지 어떻게 아냐고요? 어려운 거 다 빼고 딱 세 개만 알면 됩니다. PER, PBR, 그리고 차트상의 매물대입니다. 먼저 PER과 PBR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PER은 본전 뽑는 시간입니다. 예를 들어 치킨집이 1년에 순수익으로 1억을 법니다. 근데 친구가 권리금 포함해서 가게를 10억에 사래요. 그럼 여러분은 10억 투자해서 매년 1억씩 버니까 원금 회수하는데 몇 년 걸리죠? 10년이죠. 이게 바로 PER 10입니다. 만약 친구가 욕심부려서 20억을 달래요. 그러면 원금 회수에 20년이 걸리죠? 이건 PER이 20입니다. 두 번째는 PBR입니다. 망해도 남는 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만약 치킨집이 망했습니다. 가게 보증금 빼고 책임기 중고로 팔고 오토바이 팔고 정리했더니 10억이 나왔어요. 만약 내가 이 가게를 살 때 10억을 주고 샀다면 망해도 본전은 찾습니다. PBR이 1이거든요. 근데 만약에 더 싼 가격인 5억 주고 샀다면 망해서 가게 정리만 해도 앉아서 5억을 버는 겁니다. 주식도 똑같습니다. PER이 너무 높으면 아, 본전 뽑으려면 한 세월이구나. PBR이 1보다 높으면 아, 회사 망하면 내 돈 한 푼도 못 건지겠네. 이렇게 판단하는 겁니다. 여기서 의문이 드실 거예요. 야, 네 말대로라면 PER 낮고 PBR 낮은 주식만 사면 무조건 돈 버냐? 테슬라로 돈 번 사람 많은데? 맞습니다. 좋은 지적이에요. 주식은 꿈을 먹고 자라기 때문에 당장 돈을 못 벌어도 기대감으로 오르기도 합니다. 소위 말하는 성장주들이죠. 하지만 여러분, 저희의 목표는 다릅니다. 이제 막 시작한 주린이입니다. 차트, 수급 이런 게 중요하겠지만 내가 싼 주식이 비싼지 싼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기준도 없다면 주식 매수 매도 전략이 의미가 없어집니다.
더 중요한 저희의 지금 목표는 마이너스를 피하는 게 먼저입니다. 그래서 제가 제안하는 방법은 딱 한 가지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계좌를 열어보세요. 혹은 사려고 보고 있던 종목을 검색해 보세요. 네이버 증권에 들어가서 종목 분석 탭에 들어가면 PER, PBR 단어가 나옵니다. PER이 10배가 넘는지, PBR이 얼마나 되는지, 이 숫자들이 너무 높다면 아, 적어도 내가 지금 좀 비싼 가격에 들어가려고 하는구나 라는 경각심 정도는 가져야 합니다. 이걸 알고 들어가는 것과 모르고 매수하는 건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매물대입니다. 매물대는 특정 가격, 즉 박스권이라고 하는데요. 예를 들어 삼성전자를 예를 들면 5만원 부근에서 6만원 부근까지 가격이 출렁거리는 걸 볼 수 있어요. 빨간색 동그라미에서 고점을 맞고 내려오면 저항이 되고요. 파란색 부분에서 주가가 올라가면 지지가 됩니다. 이 오늘 영상에서 짚어드린 세 가지를 아시면 적어도 묻지마 투자로 피눈물 흘리는 일은 없으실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실제로 네이버 증권 화면을 보면서 좋은 종목을 골라내는 실전 꿀팁을 가져오겠습니다. 또한 이 방법을 알게 된 책이 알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댓글 고정 참고 부탁드립니다.